역사를 잊은 민족은 뭐 망한다는 그런 말이 있죠. 그렇다면은 우리 민족은 아마 얼마 안 가면은 망하게 될 것 같아요. 역사를 까마귀 고기를 먹은 것처럼 금방금방 잊으니까 말이죠. 자, 6.25 전쟁을 겪은 지 이제 70 몇 년밖에 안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 돌아가는 거 보면은 뭐 전쟁하고는 거리가 멀죠. 군인들 보면은 지금 만약에 전쟁 난다고 했을 때 지금 장교들, 지휘관들이나 병사들을 믿고 전쟁을 해나갈 수 있을까요? 나는 힘들다고 봅니다. 지금의 상태로는. 지금의 상태로는 우리 군이 전쟁을 할 수 있다? 천만의 말씀이라고 저는 봅니다. 단지 북한만을 생각하고 하는 그런 전쟁이 아니고 중국이 앞으로 어떠한 도발을 할지 모르는데 그랬을 때 과연 우리가 그런 큰 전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역사적으로 이런 일이 많이 있었어요. 우리 역사에서 가장 큰 그 전쟁으로 친다면은 임진왜란이 있어요. 임진왜란은 국제전쟁이었습니다. 국제전쟁. 중국, 그 다음에 조선, 일본이 참전한 국제전쟁이었는데 그때 그 전 국토가 초토화가 됐었어요. 국제전쟁이 임진왜란을 겪고 나고 나서 40년 또 채 안 돼가지고 우리가 또 전쟁을 겪습니다. 병자호란입니다. 병자호란. 임진왜란 때는 우리가 그래도 당시 이제 그 조선에 대해서 종주권을 행사한 명나라가 이제 개입하면서 어쨌거나 이제 조선은 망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그 40년 후에 병자호란 때는 조선을 도와줄 나라가 아무도 없었어. 그렇다 보니까는 결국에는 인조가 병자호란 때 그 남한산성에서 나와가지고 삼전도비에서 이제 삼전도에서 그 무릎을 꿇고 항복을 하게 됩니다. 그로부터 이제 조선은 청나라의 속국이 되죠. 지금의 우리나라 상황은 그러한 인조가 조선을 장악하면서 이제 세상이 이제 조선의 세상이 완전히 바뀌죠. 서인 정권이 되면서 지금 우리나라가 딱 그 시기에 역사적 과정을 봤을 때는 딱 그 시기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오늘 할 얘기는 임진왜란 때 그 조선의 3대 패전지와 그 다음에 조선의 3대 승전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근데 이게 조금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승전지하고 일본이 생각하는 임진왜란 당시의 3대 승전지가 이게 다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3대 승전지는 한산도 대첩이 있고 이순신 장군의, 그 다음에 또 어디가 있냐면은 진주성, 김시민 장군이 활약한 진주성 전투, 이거는 1차입니다. 1차 진주성 전투. 그 다음에 권율 장군의 행주대첩, 이게 조선이 생각하는 3대 승전지고, 반대로 일본이 생각하는 3대 승전지가 있어요. 그건 어디냐면은 정유재란 때입니다. 대부분이. 울산성 전투가 있어요. 가토 기요마사가 세웠던 그 울산, 지금은 학성공원이죠. 이 학성공원에 있는 그 당시 가토가 울산성을 세웠는데, 여기서 이제 조명연합군 5만 명이 이제 포위하고 아주 숱하게 공세를 폈지만 결국은 그 성을 함락을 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본에서는 승전지로 봅니다. 울산성 전투. 두 번째가 어디냐면은 벽제관 전투라고 있어요. 벽제관 전투는 지금 어디냐면은 그 고양시 쪽에 그 스타필드 있는 바로 그곳인데, 여기에 이제 그 이여송이가 명나라가 이제 평양성 전투에서 고니시를 물리치고 그 여세를 몰아서 이제 급히 내달려온다고. 포병 전력도 없고, 이 평양성 전투에서 명나라가 대승을 했던 거는 대포 공격이 있었어요. 대포. 그러니까 이제 이 화력에서 고니시가 밀리다 보니까 평양성을 내주고 이제 급히 후퇴를 해서 이제 그 한양성까지 오는데, 이때 이제 그 이여송이가 이 대포는 무거우니까 팽개치고 기병으로만 해가지고 이제 추격을 하죠. 추격을 했다가 <clears throat> 벽제관에서 그 일본의 그 주력을 만나가지고 아주 완전히 대패를 합니다. 이여송이가. 그래서 다시 이제 도망을 가지, 명나라가. 그때부터 명나라가, 야, 이거 일본 이거 쉽지가 않다. 일본 놈들 이거 전투력이 이게 어마어마하구나 하면서 그 다음부터는 명나라군이 어떤 그 정면 대결을 사실상 회피합니다. 너무나 이때 벽제관 전투에서 호되게 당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세 번째 전투가 어디냐면, 세 번째 승전지로 보는 게 어디냐면은, 순천 왜교성 전투인데, 여기가 이제 순천 외성 같은 경우에는 누가 세웠냐면은, 고니시 유키나가라고 일본 당시 임진왜란 때 일진으로 왔던 게 이제 고니시죠. 이제 고니시하고 이제 라이벌 관계가 누구였냐면 가토예요. 가토 기요마사인데, 하여튼 이 순천 왜교성 전투 이때도 이제 조선 수군과 명나라 수군이 아주 육지와 이제 바다를 통해서 이 순천 왜성을 공격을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함락을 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순천성 전투, 순천 왜성 전투, 울산성 전투, 그 다음에 벽제관, 이 3대 전투를 일본에서는 임진왜란의 3대 전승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이제 그 중에서도 이 울산성 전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울산성의 구조를 보면은 아주 난공불락으로 해놨어요. 보면은 앞에 부분은 태화강이고 울산성을 앞으로 두고 이제 해자를 다 둘러쳤어요. 보통 일본 성의 대부분이 그렇죠. 해자를 둘러치고 저쪽 편에 보이는 게 학성산인데, 학성산이 어디냐면은 저기 보이는 저 산입니다. 저 산. 저기 학성산이에요. 지금 내가 있는 위치는 삼치환이라고 하는, 이렇게 그 성에서 보면 이렇게 방어를 위해서 불쑥 튀어나온 부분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이제 삼치환이라고 되는 데가 지금 내가 있는 곳이고, 이 앞에 요 길들은 전부 다 여기가 그 해자였네, 해자. 물을 내 가지고 도랑을 깊게 판 그 이 길 자리는 전부 다 해자였네, 해자. 해자였고, 봅시다. 지금 선착장에 있는 저 부분이 이제 이 주 출입구네요, 출입구. 보통 이제 당시 왜군들이 이 강과 바다를 통해서 이제 보급을 했거든요. 그러니까는 저 선착장이 이제 주 출입구고, 해자가 있었던 건 몰랐네요, 내가. 해자를 그 짧은 기간에 어떻게 저렇게 해자를 다 치고 성을 방비를 했을까. 참 대단하네.
저 나팔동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 출성이라는 데는 과거에 그 성자를 썼으니까 성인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물처럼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가 돼 있어요?
네, 성이죠. 네. 아, 물 여기도 파란색으로 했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지금 저 출성이라고 한 데는 지금 무슨 여고 자리라고요?
아, 여고 자리보다 그 위에 약간의 그 지금의 아파트가 있죠.
아파트가
그 아파트 있는데 거기에도 하나의 성을 만들 수 있게끔, 거기가 옛날에 국왕성원이 있던 자리인데 조금 높아요. 요거보다 좀 낮지만, 그러니까 거기가 하나의 또 조그만 성을 만들어가 저기가 또 나가기 또 쉽게 동천으로 해가지고 태화강으로 흘러나.
지금 저쪽에 물길이 아직도 있습니까?
동천 앞에 동천이 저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저 동천 물길이 아직 있고, 오케이.
예, 물길이 네.
지금 현재 남아 있는 부분은 어느 부분만 남아 있습니까?
지금 현재로는 여기 선착장은 지금 좀 찾기가 좀 집으로 들어가야 되고 여기 보면 삼지안
이 성- 지금 여기 앞에 현위치가 산책로로 돼 있는데 저희가 지금 삼치환인 거죠, 삼치환.
네네. 네, 삼지환.
그 다음에 본한 성벽이라고 있는 뭐 혼마루 성벽.
네.
지금 현재 저 부분만 남아 있어요.
아, 혼마루 써도 됩니까?
네, 그럼요.
산노마루, 니노마루, 혼마루가 지금 남아 있어요.
아, 남아 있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삼지안, 이지안, 본환이 남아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지금 내가 걸어가고 있는 곳은 이제 일본 외성의 산노마루입니다. 산노마루 이제 성벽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죠. 여기에 이제 옛날에 이제 성벽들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다 없어지고 이렇게 이 산노마루 이 지금 건너편이 숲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건너편이 이제 그 뭡니까, 학산성이에요. 학산성. 그 저 건너편에 이제 조명연합군이 지휘부를 이제 차렸던 곳인데, 그래서 이제 요 사이에 요 길은 이제 그 해자였죠. 해자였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경사가 이제 좀 급하게 돼 있는 요곳에 이제 딱 이 울산 외성의 이제 산노마루 우리 성으로 하면은 여기가 이제 그 불쑥 튀어나온 그 치에 해당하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일본 그 성벽의 흔적들이 보입니다. 이 바위들이 이렇게 있는데, 울산서 아니 그 일본 외성 같은 경우는 우리 조선성보다는 이 어떤 방벽 시설이 훨씬 더 크고 웅장하죠. 그리고 이 돌들 바위들도 그 우리 조선성보다는 훨씬 커요. 자연석을 이제 다듬어 가지고 하는데 혼자서는 뭐 들 수 없는 그런 돌들이고, 그 다음에 조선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벽 돌이 그 어느 정도 크기냐면 대부분 이제 혼자 이렇게 겨우 들 수 있는 그 정도의 이제 크기라면은, 일본 성의 이 축조에 사용된 이 돌들은 두세 명이 들어야만 되는 그러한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곳은 이제 그 울산 외성의 산노마루 성터, 여기가 산노마루 성터 고자리입니다.
저기 뭐 저 비석은 무슨 광복군 아무개 뭐 추모비라고 하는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광복군이 사실 뭐 그렇게 큰 역할을 한 것도 아니고, 하여튼 산노마루 유적 유허지라고 해야 되나, 산노마루 성터입니다. 이제 여기가 학성공원이 제일 높은 곳, 울산 외성의 이제 정상인데 여기에 이제 그 천수각이 있었죠. 혼마루라 그러죠. 혼마루. 이 혼마루에 이제 그 성의 성주가 이제 기거를 하면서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 해당 지역을 다스리는데 전투 때 여기 임진왜란 정유재란 때는 바로 이곳 여기에서 가토 기요마사가 이제 전투를 지휘한 겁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 앞에 태화강이 이렇게 보입니다. 태화강, 그 다음에 울산시가지. 이 태화강까지 이제 배가 다 들어와서 이 여기에 보급을 하는 거죠. 보급을 해서 이제 전투를 하는데, 제가 이 울산 외성을 굳이 찾아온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은 이 울산성 전투가 이제 5만의 그 조명 연합군에 맞서가지고 가토 기요마사에 이제 뭐 10,000명 정도 되는, 뭐 자료에 따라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5배나 많은 적을 상대로 이곳에서 결국은 성을 지켜낸, 그걸로 이제 일본에서는 임진왜란의 3대 승전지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가. 우리의 그 임진왜란 당시에 3대 승전지는 어딥니까? 그 진주성 전투가 있고, 그 다음에 한산대첩이 있고, 그 다음에 행주대첩. 이게 우리의 3대 승전지라면, 일본의 그 3대 승전지는 어디냐면 이 울산성 전투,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어디냐면 그 서울 그 벽제관 전투라고 있어요. 벽제관 전투. 벽제관 전투 때 이제 그 당나라란다. 명나라. 그러니까 이제 평양성 전투에서 승리를 하고, 아, 이제 이 쪽발이들 그 별거 아니네 하면서 이제 그 후퇴하는 왜군을 찾아서 이제 막 급속히 이제 따라와서 이 벽제관 여기에서 이제 왜군한테 한마디로 작살이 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뜨거라 하고 이제 다시 이제 평양으로 도망을 갔지.
그 다음부터 이제 이 전투가 이제 지지부진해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 하여튼 그 벽제관 전투가 이제 두 번째 일본의 승전지고, 세 번째 승전지가 어디냐면은 이 순천입니다. 순천왜성 전투. 순천왜성에는 누가 있었냐면은 일본 임진왜란 때 제1진으로 왔던 그 고니시 유키나가 소사행장이죠. 고니시 유키나가가 이제 순천왜성에서 이제 지금 울산왜성과 똑같은 위치, 거의 비슷한 바다에 딱 접한 위치에서 잡고서 이제 전라도를 공략을 하다가 이제 그게 이제 주둔을 하게 되는데, 그 뭡니까, 이 순천왜성하고 이 구마 여기 바로 울산왜성, 이 둘은 앙숙 중에 그런 앙숙도 없어요. 가토 기요마사하고 고니시는 성격도 달라. 아, 여기 이제 태화강 하류 쪽으로 보는 겁니다. 여기 오니까 이제 시야가 확 트이네. 이곳이 저쪽 편에 저기가 뭐냐면은 현대 자동차가 있는 곳입니다. 저쪽에 현대 자동차 있고, 저기 싹 돌아가면은 미포 조선도 나오고 그러죠. 저도 젊었을 때 3년 저쪽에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울산하고는 좀 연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 혼마루가 있으니까는 울산 지금 여기 나무에 가려져 있어서 좀 그런데, 이 태화강 하류부터 해가지고 쭉 다 감제를 할 수 있는 거죠. 감제를. 그러니까 저쪽 태화강을 따라서 이제 바다 쪽에서 이제 왜군들이 물자도 보급하고 그러한 곳입니다. 아, 여기 올라와 보니까 진짜 위치가 어마어마하네, 진짜. 아. 그리고 이 울산이라는 곳은 그 삼국시대 때부터 이 왜구의 주 침공로입니다. 침공로. 이제 배를 타고 이제 이쪽으로 와서 이 울산에서 경주까지 가면은 논스톱이거든요. 논스톱. 항상 경주를 침략할 때 이쪽 태화강을 따라서 울산에 들어온 다음에 울산에서 경주로 갔다고요. 여기 한번 봅시다. 이건 뭐라고 해놨나. 외곽부 토성터. 지금 이게 이제 울산성인데, 이거 물이 빠져 있네.
여기는 이제 일본군 병사들이 여기서 기거하면서 외곽부터로, 아, 예, 지금 여기 주택가 있죠, 주택가. 이 주택가 언저리를 쭉 해서 여기도 다 외성이었어요, 외성. 외곽에 이제 토루, 그러니까 이제 흙으로 성벽을 쌓고 여기에 이 왜군들이 주둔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그 지휘관들이 묵는 그 산성이고 외성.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휘하 병력들은 여기에 이제 토성을 쌓고 여기에 주둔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죠. 이 좁은 성 안에 모두 다 들어와 있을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아, 올라와 보니까 대단한 위치에 참 가토 기요마사가 성을 만들었네요, 진짜. 그러니까 이제 역사 전투, 특히 전투에 관련된 거는 책만 봐서는 안 됩니다. 현장에 직접 싸움터 직접 와 봐야 그 느낌을 알 수가 있어요. 진짜. 이런 광경, 이런 느낌을 책을 통해서 어떻게 알겠습니까? 혼마루 터에 이곳 유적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네요. 여기 보니까는 이거는 좀 세워놓은 지가 좀 된 것 같아요. 되다 보니까는 그 한자하고 같이 써놔가지고 훨씬 이해하기가 편합니다. 뭐 한자를 모르는 사람이야 그렇겠지만 한자를 아는 사람 입장에서는 훨씬 이해하기가 편해. 한번 봅시다. 울산 학성, 일명 도산성 사적 제9호. 그러니까 여기 저게 학성이라고 하면서 학성인데 지금은 그렇죠, 학성인데 여기가 옛날에는 도산성이라고 했네요. 섬도자야. 섬과 같은 산이라고 불렀나 봐요. 이 성은 선조 30년 1597년 정유재란 때 왜장 가토 기요마사가 별성으로 쌓은 성곽이다. 동년 12월 23일부터 다음에 1월 4일까지 아군과 명나라 원군의 총공격을 받아 성 밖에서 싸우던 왜군이 피하여 성내에 들어갔으나, 아까 이 왜군이 피했다는 거는 저 아까 바깥에 그 왜병들 주둔지를 말하는 거죠. 이 성 안에 들어왔는데 이제 식량이 없어서 소변을 마시고 말을 잡아 먹으면서 성을 지키다가 이 원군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제 응원군인데, 저기 부산포 외성, 그 다음에 옹골포 외성, 멀리 어디야 그 가토 기요마사의 이제 라이벌이었던 순천 고니시도 여기까지 와서 이제 조명연합 군의 이제 공격을 이제 같이 이제 막으면서 이제 조명연합군이 이제 패하고 돌아간 거죠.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함락을 면하였다. 왜군은 다시 성을 삼루, 삼루라는 건 이제 루각을 말하는 거예요. 이제 삼루라는 건 이제 그 1성, 2성, 3성을 말하는 건데, 성, 그 일본 말로 할 때는 그 니혼마루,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혼마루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개축하고 수비를 엄하게 하였으나 1598년 8월 이제 그 정유재란 막바지죠. 8월 다시 이제 조명연합군이 이제 공격을 했는데 이때 100여일을 이제 싸우다가 이제 성을 함락은 안 됐는데 이제 왜군은 이제 밤에 성을 불태우고 동남쪽 성문 밑에 있는 선입지에서 배를 타고 후퇴해서 갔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도산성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저 밑에는 한글로만 돼 있으니까 그 도자가 무슨 도자인지 몰랐는데 올라와서 보니까 저게 섬도자네요. 그러니까 한글로만 쓰면은 이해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 많아요. 그 어떤 설명이 없을 때는 한자도 같이 써놔야 이게 무슨 뜻이구나 하고 알지. 여기 밑에 여기가 이제 그 태화강인데 바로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가 이제 선입지 배가 이제 그 일종의 그 선착장인 거죠. 지금은 이제 뭐 옛날 흔적은 없이 이제 싹 정비가 돼가지고 그런데 과거에는 여기까지 이제 물이 들어와서 여기가 이제 배를 대는 곳입니다.
이 울산성 전투가 그 당시 일본군에게는 얼마나 큰 그 고통을 줬는지 전쟁이 끝난 한창 이후에 메이지 시대에 이렇게 그림이 다시 그려진 겁니다. 이게 이 가토 기요마사 같은 경우에는 도요토미의 아주 그 측근이었어요. 그 도요토미 키즈였는데 이 가토 같은 경우에는 이 고니시 유키나가하고 그 다음에 도요토미의 그 비서라고 할 수 있는 이시다 미츠나리하고 너무 사이가 안 좋았어. 그래가지고 세키가하라 전투 때는 이 도쿠가와 편에 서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승리한 이후에 받은 그 영지가 어딨냐면은 일본의 구마모토입니다. 그래서 이 구마모토 성을 지을 때 이 울산성 전투에 이제 교훈을 삼아 가지고 이제 식수가 없어가지고 아주 고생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마모토 성에는 수십 개의 이 우물을 파고 그 다음에 이제 비상식량 대용으로 이 다다미를 이 고구마 줄기하고 이 토란을 엮어가지고 다다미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 울산성 전투가 이 당시 왜군에게는 아주 뼛속 깊이 이제 그 새겨진 그런 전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전투에서 이제 궁지에 몰리다가 부산 외성에 이제 구로다 나가마사 등등 해가지고 이제 남해안 일대에 이제 왜군들이 전부 다 이제 이 울산성에 집결하면서 결국은 이제 포위망을 이제 풀고 이제 나가게 되는 거죠. 이상 이것이 그 울산성 전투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충의사에서 내려다보는 학성공원입니다. 당시 이제 임진왜란 때는 가토 기요마사가 성을 쌓고 저기에서 이제 진을 치고 있었죠. 아, 위치가 참 대단하네. 그러니까 지금 이 충의사는 이제 조선과 명나라의 이제 지휘소고, 이제 건너편은 이제 가토 기요마사의 이제 성인데, 저 이제 나무로 둘러싸인 저 성에 우리 뭐 일본 가면 그 일본 성 있지 않습니까? 그 성이 쫙 세워져 있었다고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이야 그냥 뭐 동산 같은 저런 규모인데, 저기에 이제 성벽이 들어지고 성벽이 3중으로 돼 있고, 요 사이에 길에는 이제 해자가 둘러쳐져 있고, 이 저 지금 학성공원 자체가 가토 기요마사의 본성입니다. 본성이고, 그리고 여기 그 주변에 저 지금 우리 그 주택단지 있죠. 주택단지들은 뭐냐면은 왜군들의 이제 주둔지예요. 왜군들의 주둔지. 멀리 저기는 이제 태화강이 흘러가죠. 이제 태화강 쪽에서 이제 그 왜군 그 조명연합군의 5만 명이 포위돼 있을 때 저 태화강을 따라 가지고 남해안에 있던 왜군들이 여기에 이제 지원을 하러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왜군들이 이제 5만 명이 넘게 이제 지원이 여기에 다 몰려드니까 결국은 이제 조명연합군이 이제 물러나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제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더 이상 뭐 이제 전쟁할 필요 없다 생각하고 이제 가토 기요마사는 이제 성을 불태우고 이제 배를 타고 태화강을 빠져서 이제 일본으로 돌아갔는데, 여기서 한번 보자고요. 우리가 여기가 조명연합군 지휘소에서 보는 거예요. 상상을 해보자고요. 저기에 이제 일본 외성이 있었는데 천수각 뭐 그 다음에 뭐 산노마루, 니혼마루 뭐 다 있었는데, 그게 그냥 밤에 한밤중에 다 불타올랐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 어마어마했겠죠. 그러니까 밤에 몰래 성이 불타고 하니까는 여기 있던 조선하고 명나라 군들은 깜짝 놀랐을 거라고. 저거 어떻게 된 거냐 해가지고 다음날 가보니까 이제 왜군들이 다 도망간 거지. 예.
진짜 이 태화강은 말이죠. 역사가 깊어요. 어떻게 역사가 깊냐. 근대 와서는 우리 저쪽 태화강 하구 쪽에 이제 현대 자동차하고 현대강관, 뭐 KCC, 뭐 미포조선이 다 있는데, 현대 우리 대한민국 먹여 살린 젖줄입니다, 여기가. 뭐 흔히 뭐 한강의 기적 그러는데 나는 한강의 기적이 아니라 태화강의 기적이라고 난 이제 얘기를 하고 싶어요. 실질적으로 여기서 다 했지 뭐 한강에 뭐 했나? 한강은 뭐 한강이 뭐 수로 역할을 한 것도 아니고 구로공단이 했지. 하여튼 이 태화강을 따라 가지고 그 옛날에도 왜군들이 이쪽으로 상륙을 한 다음에 여기에서 바로 경주로 쳐들어갔다고요. 그러니까 그 신라도 이곳 울산이 중요하다는 걸 알아가지고 이 울산 입구 쪽에 경주로 가는 길목 쪽에 병영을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현재도 지명이 어디 가다 보면 병영이라고 하는 그런 곳이 나옵니다. 하여튼 우리가 지금 내려다보고 있는 게 이제 학성공원 가토 기요마사의 울산 외성인데, 그 저 보이는 저 부분은 이제 본성이고 저 민가 쪽에 주변이 전부 다 이제 왜군이 주둔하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현장에 직접 와서 봐야 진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책만 보면 안 돼.